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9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주신 말씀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어 서로 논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느냐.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마음과 삶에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큰 부자 아버지가 있는 젊은이가 예루살렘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고향에 계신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황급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의 유언장을 읽었을 때 그 사람은 망연자실했습니다. 아버지가 모든 재산을 그 가정에서 오랫동안 일한 한 노예에게 전부 상속해 버리신 것입니다. 아니, 아버지께서 외아들인 내가 아니라 어찌 노예에게 모든 재산을 넘기셨단 말인가. 자신을 가르쳐 주신 스승을 찾아가서 하소연을 합니다. 랍비가 대답합니다. 유언장을 잘 살펴보세요. 노예를 풀어준다는 말이 없지 않습니까? 얼마나 지혜로운 아버님이세요. 그 노예의 주인은 아버지의 아들이시니 당신이 바로 그 노예의 주인입니다. 아들인 당신이 노예가 가진 모든 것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자들도 비슷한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모든 유산을 잃어버린 아들이 느끼는 상실감과 고통에 빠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 모든 것을 잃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감당하신 십자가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을 노예처럼 낮추셨고 십자가를 지셨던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갈보리 언덕 십자가 죽음 이후에 있는 영광스러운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죽음은 고통이고 절망입니다. 죽으면 끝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러한 깊은 상실과 고통을 가지고 염려 가운데 있었습니다. 모든 인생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아픔이고 운명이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에게 희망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재림의 비전 속에서 그 모든 인생의 고통과 아픔이 해결되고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절에서 그 놀라운 비전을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신학자 요한 칼빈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소유관계로 비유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 되고 그리스도가 나의 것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소유입니다. 교회도 그리스도를 소유했다고 확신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분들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분들이십니까? 그리스도를 소유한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천국과 영생을 소유하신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이 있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 2절 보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세 제자를 따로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구약 성경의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교제할 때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세 명을 데리고 올라갔던 사건을 연상시켜 주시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모세의 전통에 따라서 변화산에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올라가셨고 스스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신 것입니다. 4절 말씀 보십시오. 어떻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였다. 모세와 엘리야, 이스라엘의 신앙 전통을 대표하시는 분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간 제자들이 똑똑히 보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시고 그들이 믿는 신앙의 전통을 대표하는 인물들과 대화하는 것을 환상 중에 보게 되었다.
근데 여러분, 왜 수많은 이스라엘의 인물 중에서 모세와 엘리야일까요? 모세는 고통과 압제 가운데 있던 사람들을 출애굽시켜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웠던 구약 율법의 대표자입니다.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던 선지자들과 싸워서 승리를 거두었던 구약 선지자의 대표입니다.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대표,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가장 존경하고 신뢰하는 구약의 전통이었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신약 성경에서 갑자기 나타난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은 구약 성경이 예언한 사역입니다. 구약 성경이 약속한 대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의 성취입니다. 변화산의 비전이 그 진리를 가시적으로 선포하고 있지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9장 31절 보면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나눈 대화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였다. 신약의 복음서는 변화산의 비전 속에서 십자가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의 율법이 기록하고 구약의 선지자가 예언한 그 모든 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통해서 비로소 성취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비전은 과거의 전통 속에서 오늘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십시오. 교회의 완전한 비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과거의 전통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구약의 전통을 본래의 뜻대로 해석하고 오늘의 상황 속에서 더욱 완전하게 성취하신 것이지요. 오늘날 젊은 세대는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를 꿈꾸는 것이라고만 생각합니다. 선대의 전통과 부모님 시대의 전통적인 가치를 부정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명한 사람은 과거의 전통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지혜를 발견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역사의식이라고 말합니다. 과거의 역사를 통찰하고 그 역사적인 교훈들을 오늘의 삶에 적용함으로써 보다 완전한 내일을 이루어갈 수 있다. 비전이 있는 인생입니다. 비전이 있는 과학자는 새로운 것을 발견하기 위해 과거의 연구 결과들을 부지런히 학습합니다. 꿈이 있는 예술가는 새로운 것을 창작하기 위해서 수많은 선배의 작품을 흉내내고 그려봅니다. 신앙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구약의 전통 속에서 신약 성경을 읽고 신약 성경 속에서 구약의 전통을 발견해내는 영적인 지혜와 통찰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구약 성경은 한 권의 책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입니다. 가장 지혜롭고 완전한 역사의식, 하나님의 역사가 기록된 성경 속에서 탄생하는 것이죠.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인생을 헌신할 만한 완전한 비전을 찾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 뚜렷하게 계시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십시오. 예수님과 대화하고 있는 모세와 엘리야의 모습을 보세요. 바로 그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된 오늘날 이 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4장 48절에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예수님의 비전은 과거의 전통 속에서 완전한 오늘을 성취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성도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그 마음과 삶을 닮아갈 수 있을까요? 한 노인이 묘목을 심고 있습니다. 지나가던 나그네가 그 모습을 보고 질문합니다. 이 나무가 언제나 열매를 맺겠습니까? 노인이 말씀하십니다. 한 70년 정도는 지나야지 완숙한 열매가 열리지 않겠습니까? 아니, 70년이면 영감님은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신데 왜 나무를 심으십니까? 나그네에게 노인이 대답합니다. 당연히 제가 먹으려고 심는 것이 아닙니다. 아름다운 선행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누군가 나무를 심어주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평생을 그것을 값없이 누리고 먹고 살았습니다. 저도 누군가를 위해서 이 땅에 있을 때 심어야지만 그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은혜를 모르면 성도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주신 비전과 사명은 오직 은혜를 통해서 맺어지는 열매입니다. 은혜 받은 자의 합당한 삶이 무엇일까요? 누군가를 위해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사랑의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정성스럽게 영적인 나무들을 가꾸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열심으로 심고 뿌리는 씨앗들이 언제나 열매를 맺겠습니까? 어쩌면 우리의 시대에 그 열매들 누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산에 믿음이 있는 분들은 확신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 이제도 너희가 사랑으로 섬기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누리고 계신 그 풍성한 은혜와 복을 여러분들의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니라. 더욱 많은 것으로 베풀고 뿌리시는 행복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정한 비전은 과거의 전통 속에서 오늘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통해서 과거의 역사를 통찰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지만 완전한 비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로소 오늘의 삶에 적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진정한 비전은 미래의 확신 속에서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절과 3절 보면 예수께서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희어졌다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 말씀 성경은 지나간 역사에 대한 기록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앞으로 일어나는 미래의 사건들을 제시하고 있지요. 말씀을 묵상해 보십시오. 미래를 향한 꿈과 희망을 갖게 됩니다. 비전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이 말씀하는 내일을 꿈꾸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분들입니다. 우리 인간은 미래를 완전히 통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저 막연하게 예측합니다. 나름대로 믿음의 근거를 제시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이 가진 미래의 인지 능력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수많은 이론들이 제시되어 왔습니다. 자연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과학자들은 자연 속에서 발견되는 규칙과 패턴을 수식화해서 미래에 있을 사건들을 제시합니다. 과학자들의 믿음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과학적인 데이터와 자연의 운행 법칙입니다. 심리와 영성을 신뢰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경험한 주관적인 체험을 선지자적인 계시라고 믿어요. 미래에 있을 사건들을 제시합니다. 그들에게 믿음의 근거는 어떤 신이나 현상이 아니라 사실은 자기 자신이 경험한 그 느낌이라는 것입니다. 경제학자나 사회학자들은 어떻습니까? 집단적인 공동체의 운명을 다루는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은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반응하며 움직이는 패턴들을 정량화해서 변화와 변동을 예측합니다. 경제학자와 사회학자의 믿음의 근거는 대다수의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인정하고 경험하는 common sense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그들이 제시하는 미래에 대한 예측 절대적이지 못합니다. 일기예보는 빗나가기 일쑤입니다. 점술가가 말하는 미래는 또 한 무리의 허망한 인생들을 양산할 따름입니다. 경제 뉴스에서 예측하는 경제 동향 그대로 믿고 따랐다가 전 재산 잃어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인간이 제시하는 미래는 그저 확률이고 가정일 뿐입니다. 막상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확인할 수 없는, 검증할 수 없는 또 하나의 환상이라는 것이지요. 영광스러운 변화산의 비전 앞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누가복음 9장 32절 보십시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았다. 예수님과 기도하는 중에 제자들은 잠이 들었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뭔 일이 일어나는 줄도 모르고 비몽사몽입니다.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그 환상의 의미를 제대로 깨달을 수가 없었지요. 그들의 모습을 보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인생들의 영적인 무지와 영적인 상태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저 두렵고 황망한 상태에서 정신없는 말을 내뱉을 뿐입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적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누가복음 9장 33절 보니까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분명하지 않은 모호한 환상이 신비한 계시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계시는 그 비전과 환상 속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깨닫는 것이 언제나 비전과 환상의 핵심이었다는 것이죠. 변화산의 비전 속에서 선포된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습니다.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변화산의 비전을 통해서 본 예수님 어떤 분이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원하는 진정한 메시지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영광의 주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지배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라는 진리입니다. 성경의 기록자인 마가는 그들이 본 비전이 무엇인가? 마치 영화 속의 한 장면을 강조해서 보여주는 것처럼 변화산 사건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더라. 변화산 비전의 핵심은 이스라엘이 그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한 모세도 아니었고 엘리야도 아니었습니다. 말씀을 보십시오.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보이지 아니했다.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더라. 무슨 뜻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진정한 비전이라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바라보아야 하는 신앙의 초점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의 부활과 재림 사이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은 지금 이 시대가 마지막 시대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확장해가는 유일하고 영원한 구원의 방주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9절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경계하셨어요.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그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말씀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아직도 그 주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어요. 주님의 부활을 확신하지 못하는 불신앙의 마음이 서로 수군거리고 말을 돌리는 모습으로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박해가 극에 달했던 시대에도 융성하게 부흥했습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난 속에서도 감사했습니다. 바른 신앙을 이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어요? 지금 우리가 당하는 환난은 장차 우리가 누릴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천국과 부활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신하지 못하면 구원도 없고 천국도 없고 영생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확신하지 못하면 오늘날 교회의 예배와 헌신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확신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 분명한 변화산의 비전을 보았습니다. 눈으로 보고도 믿지 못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직접 듣고도 깨닫지 못합니다. 영적인 무지와 불신앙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의심과 불신앙에 빠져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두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두 마음은 두 개의 서로 다른 마음이 속에 있다는 뜻입니다. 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순종해야 하는데 자기의 뜻이 너무 강하니까 마음이 두 갈래로 찢어집니다. 자꾸 속으로 딴 생각을 하고 딴 마음을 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신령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십시오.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초점이 흐려지면 안 됩니다. 초점이 흐려지면 어떻게 됩니까? 신앙 생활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자꾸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11절 보십시오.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고 하나이까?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거하시면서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심지어는 변화산에서 눈으로 직접 보여주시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말씀의 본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하실 것이다 약속했습니다. 그런데도 믿지를 못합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보다 서기관들의 말을 앞세우면서 예수님께 반문했던 것이죠. 아니, 서기관들의 말은 다르던데요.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하던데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답답한 장면이에요.
제자들의 그런 불신앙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또 설명해 주신 거예요. 오늘 말씀 12절과 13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구약의 엘리야는 신약 성경에 기록된 마지막 구약의 선지자인 세례 요한을 예표하는 분입니다. 그러나 이제 엘리야보다도 뛰어나시고 세례 요한보다도 완전하신 진짜 선지자가 그들 앞에 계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오셨는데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도다. 때때로 사람들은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을 앞에 두고도 그 가치와 존재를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자기가 보고 싶은 것을 보고 듣고 싶은 것을 듣게 되기 때문이죠. 아주 독특한 인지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깜깜한 밤길을 한 사내가 걷고 있었어요. 맞은편에서 소경 한 사람이 등불을 들고 걸어옵니다. 이상한 모습 아닙니까? 이상하게 생각한 사내가 소경에게 질문했습니다. 당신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인데 등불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소경이 대답했어요. 내가 이 등불을 들고 걸어가면 내가 있다는 사실을 눈뜬 사람들이 알 수 있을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세상이 제시하고 있는 믿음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눈으로 직접 보여주는 것이고 세상의 능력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손에 쥐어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증거만이 세상이 인정하는 믿음의 근거인 것이죠. 그런데 그들의 모습은요, 등불을 들고 걸어가는 소경과 똑같습니다. 자신도 보지 못하는 불확실한 미래를 제시하는 거예요. 나를 좀 보아주세요. 내 생각을 좀 이해해 주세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존재를 제발 좀 알아달라고 보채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기독교 신앙이 강조하는 진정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면 믿고 손에 잡히면 믿는 이성과 감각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11장 1절과 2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기독교 세계관의 대표적인 학자이신 데이빗 너글이 말했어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바른 위치에 있을 때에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다. 여러분, 잠시 눈을 돌려서 세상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눈 뜬 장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모두 저마다 등불을 들고 헤매고 다니는 참으로 어지러운 것이 세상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영적인 눈을 뜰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제시하셨던 것이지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리스도인의 비전은 미래의 확신 속에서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완전한 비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만난 분들입니까? 바울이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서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마가복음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중요한 신앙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은혜, 그리고 오직 믿음입니다. 인간은 미래를 완전히 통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막연하게 예측하고 나름대로 믿음의 근거를 제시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 말씀 성경은 완전한 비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과거의 권위 있는 전통을 해석하고 분명히 있을 미래의 사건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생각하는 방식이 틀립니다. 독특한 역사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이 세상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지요. 히브리서 11장 3절이 그 역사 의식과 소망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이 있어야지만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팜스프링스 개혁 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성경적인 신앙 정통과 분명한 미래의 확신이 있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팜스프링스 개혁 장로교회의 비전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입니다. 우리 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팜스프링스 개혁 장로교회 사명선언 같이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시작. 팜스프링스 개혁 장로교회는 약속의 땅을 확장하는 하나님 나라의 개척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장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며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의 명령에 순종하는 하나님 중심의 사명 공동체를 세워갑니다. 이러한 비전이 있는 그리스도인들로 성경이 말씀하는 내일을 꿈꾸며 오늘의 삶을 일구어 가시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